지난 시간에는 영농형 태양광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절대 농지와 타용도 일시 사용허가에 대해 면밀히 살펴보고 농지에 적용된 태양광들의 형태, 영농형 태양광의 종류들도 알아보고 비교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선 절대 농지란 농지법상의 상대농지에 대한 용어로서 공공투자에 의하여 조성된 농지, 농업 기반이 정비된 농지는 집단화된 농지로서 농림부 장관이 지정하는 농지들을 말합니다. 절대 농지는 농지의 용도 변경을 억제하여 농지의 감소를 막는 농지 보전에 그 목적이 있습니다. 다른 말로는 농업진흥지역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타용도 일시사용허가란 절대 농지는 농지를 다른 용도로 사용할 시 일정 기간 이후 원상 복구를 하는 조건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때 전기 사업일 경우 기본 오 년에다가 연장을 하면 삼 년이 더 가능해 총 팔 년의 일시 사용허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지침은 지자체의 조례마다 조금씩 다르니 영농형 발전 사업을 진행할 경우 자세한 검토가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현행대로면 십 년도 안 되는 기간으로 영농형 발전에 장기적인 수익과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회에서는 농지법 개정을 통해 절대농지의 타용도 일시사용허가를 최대 이십 년까지 연장할 수 있도록 관련 법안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농지 보전을 위해 존재하는 절대 농지이기에 이 또한 쉽지 않은 실정입니다. 태양광 형태의 종류에는 상부형, 추적형, 펜스형, 블라인드형 등이 있습니다. 우선 상부형은 영농형 태양광 중 제일 많이 보급되어 있고 주로 쓰이는 발전 형태입니다. 구조물의 하부에서는 작물 재배가 이루어지고 상부에서는 태양광 발전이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구조물을 올리기 위해 비용이 많이 든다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추적형 태양광은 추적 시스템을 통해 태양광 발전이 이루어지는 형태입니다. 해당 방식은 태양의 위치를 계산하고 최적의 발전을 위해 구조물이 태양을 추적하는 시스템입니다. 고정 상부형 태양광보다는 발전량이 약 일 점 사 배의 양의 전기를 발전하고 구조물을 올리기 위한 기둥이 작물을 재배하는 토양에 깊고 넓게 박혀서 세워지는 만큼 중금속 등 작물들의 뿌리가 알 수 없는 위험에 도출된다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블라인드형은 농번기에는 좁혀놓고 일조량을 토양에만 늘려 영농에 집중을 하고 농사가 끝나는 농한기에는 다시 펼쳐서 태양광 발전을 하는 시스템입니다. 영농에 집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안정적이고 고정적인 전기발전 수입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마지막으로 펜스형 태양광입니다. 수직형 태양광이라고도 하는데 작물을 재배하는 농지 위에서 태양광 발전을 하는 형태가 아닌 해당 부지 주위에 펜스 형태로 설치하거나 일정의 간격을 두면서 수직 형태로 설치하는 태양광 발전 형태입니다. 말 그대로 수직으로 구조물이 설치되는 부분이라 농지의 최소한의 면적에만 구조물이 시공됩니다. 농지의 상부에서 간격을 두고 설치되는 기존의 영농형 태양광 발전소의 형태는 광포화점이 높은 작물일수록 하부의 농작물에는 충분한 태양광 조사가 어렵고 농기계의 이동도 어려운 형태입니다. 반면에 펜스형 태양광은 이런 점들의 해답을 제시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세한 부분은 다음 시간에 더 심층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영농형 실증뿐 아니라 염전부지에도 실증 중에 있는 펜스형 태양광입니다. 영상이 길어지는 관계로 해외 농업 태양광의 사례와 추이, 그리고 펜스형 태양광과 앞으로의 영농형 태양광의 방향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까지 무분별한 영농형 태양광 발전이 확산되면서 지자체 조례의 제한, 복잡한 인허가, 선로 역량 부족, REC 에스엠피 하락으로 인한 수익성 저하, 시설 자금 부담과 주민 수용성 문제 등 여러 문제들이 야기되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필요한 것은 농지의 보존으로 식량 문제도 대비할 수 있는 합리적이고 포괄적인 답안이 현재 필요하지 않을까 합니다. 다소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농형 태양광 읽어주는 남자 Part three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